이번 보고서는 SK, 원익머트리얼즈, 삼영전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SK그룹이고요. 자, SK는 이제 그린, 바이오, 첨단 소재, 디지털 이 사 대 산업을 선정을 해가지고요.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백사십조 원의 대규모 회사를 만들면서 전문 가치 투자자로 거듭나겠다는 목표를 세웠고, 이게 만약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달성이 된다면, 그리고 어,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그렇게 크게 성장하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굳건한 시총 이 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자, 우선 그린 분야에서는 어떤 것들을 했냐면은 일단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플러그파워, 네, 니콜라 투자하신 분들이면 사실 유의 깊게 봐야 되는 수소 거의 대장주 중에 하나이죠. 플러그파워의 지분 인수를 했고요. 그다음 청록 수소를 어, 관련하여 가지고 네, 모니리티 네, 투자였습니다. 요것도 아마 제가 청록수소에 대해서는 어, SK 쪽으로 해가지고 어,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으니까 과거 영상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자, 대체식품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기 위해서 퍼펙트데이와 어, 뉴트럴 프라이드에 투자를 했고요. 어, 국내에서도 이제 에스피씨 삼립과 함께 대체육에 대해서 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 유망한 대체 식품과 푸드테크 스타트업을 발굴하기 위해서 조이비오 그룹과 일천억 원의 규모의 펀드를 조성을 했고요. 두 번째, 바이오 분야에서는 신약 개발 분야인 플랫폼 투자 차원에서 네, 로이반트 사이언스와 단백질 분해 신약 개발을 위한 조인트 벤처를 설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씨디엠오 이포스캐시와 이제 씨비엠 지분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첨단 소재 분야에서도 차량 반도체를 포함한 이브이 value chain을 확장하기 위해서 차량용 반도체 기업인 와이피티엑스와 더불어 급속 충전기 선두 업체인 시그넷 이브이를 인수를 했습니다. 자, 디지털 분야에서는 친환경 글로벌 파트너십을 구축하기 위해서 글리 자동차와 그다음 뉴 모바일리티 펀드를 조성을 했습니다. 신성장 투자 재원 확보를 위한 수익 실현 차원에서 SK바이오팜을 블록딜 매각을 했고요. 그다음 이에스알도 마찬가지로 예, 지분을 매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부터는 또 어, 씨지티, 씨엠오에 대한 성장성이 가시화가 되면서 바이오 분야에서 투자했던 것들이 이제 현실화가 되기 시작하고 있고요. 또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씨디엠오 통합 법인인 SK팜테코가 pre 아이피오를 올해 추진했고 내년에는 나스닥 상장을 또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올해 한 중순부터는, 아니 중순이 아니죠. 올해 이제 한 유월, 칠월 이제 하반기 넘어가는 그 시점부터는 SK를 정말로 좀 매수를 이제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내년에 따른 판매 증가 및 가격 상승 등으로 실적이 개선되는 환경 하에서 올해부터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 증설 투자를 했고 또 에스아이씨 웨이퍼 성장 가능성을 만든 SK 실트론도 제가 과거에 어, 뉴스로 최근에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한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브이 시장 성장 등으로 에스아이씨 웨이퍼의 성장성 등이 가시화가 됐고 그 다음에 SK E&S의 경우에서 여기도 많이 설명드렸죠. 수소와 재생에너지, 그 다음에 에너지 솔루션, 친환경 이엔지 투자가 본격되고 있고 SK 에코플랜트 어, 얼마 전에 그 건설주 설명드리면서 나왔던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환경기업 인수 등을 통해 가지고 내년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동사의 투자지분 상승을 본격화할 수도 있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실 이제 내년에, 그러니까 올해는 SK 스퀘어가, 제가 과거에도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인데, 올해는 SK 스퀘어가 IPO를 주도를 합니다. 상반기에는 SK 쉴더스와 원스토어가 상장을 하고요. 하반기에는 티맵모빌리티와 십일 번가가 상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하에 또 다른 이제 기업들도 있겠지만은 올해는 아무래도 이 네 개 기업 정도만 이제 상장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SK가 이제 바톤을 이어받아서 어 제가 봤을 때는 SK 에코플랜트부터 할 가능성이 큽니다. SK 에코플랜트부터 할 가능성은 좀 크지만 어 팜테코는 이제 pre-아이피오를 거쳤으니까, 그리고 이제 팜테코가 대어급이기 때문에 아마 상장 시기 좀 볼 것 같고, 아무래도 나스닥 상장 시기다 보니까 어 이제 쿠팡처럼 약간 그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될 때 아무래도 상장 절차 좀 밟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익머트리얼즈입니다. 자, 보시면 반도체 기업인 건 다들 아실 거고요. 특수가스 공급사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희귀가스 원료 가격 상승이 판가에 반영이 되었고, 그래서 에프이 믹스 등 전통적인 특수가스의 물량을 예, 증가를 고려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 여섯 배가 올랐답니다. 그리고 두 배 이상 더 올랐다고 합니다. 자, 중국의 코로나 확진자 급속 확산과 반도체 서플라이 체인의 병목 현상이 이어지면서 하반기에는 쇼티지가 완화가 될 거지만 그 전까지 아무래도 아직 삼 개월, 이 분기가 남았잖아요. 이 분기 내내는 수급적 타이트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하방을 단단하게 지지를 할 것이다. 그래서 이게 완화가 되면 과연 주가는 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도 생각은 좀 해봐야 되는지 않나 싶습니다. 자, 과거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 내전 및 공급망 차질에 따른 일시적 수혜로 이천십오 년 매출 서프라이즈로 수준을 어, 천구백이십오억 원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자, 식각용 세정용 가스 종류가 다양해지면서 개별 가스의 매출이 전사 실적에 영향을 끼치는 강도가 좀 낮아졌기 때문에 어, 서프라이즈급으로 뭔가 수익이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바로 역기저를 맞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성장 동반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삼성전자 매출이 증가하면서 캐펙스와 변동성을 어, 달리 추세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또 특수가스 공급 부족에 따른 수혜가 불연속적이고 보수적 전망을 하더라도 연간 삼천삼백칠십오억 원의 매출을 달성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쇼티지가 이제 완화가 되면 반도체 생산 여력이 조금씩 여유롭고, 그럼 물량이, 물량이 떨어진다는 건 아니지만 뭔가 전에 소화했던 거는 이십사 시간 공장 돌렸다고 하면 뭐 그다음 이제 이십 시간, 뭐 그다음 뭐 열 시간 이렇게 돌릴 거 아니겠습니까? 아, 물론 반도체 공장 그렇게 돌리진 않지만 반도체 공장 이십사 시간 계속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렇다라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만약 그렇다라면 어쨌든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특수가스가 이제 조금씩 어 뭐라 할까요? 필요한 강도가 좀 낮아질 거고, 그럼 원익머트리얼즈나 이런 부분들에서 적용되는 회사들은 좀 수익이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은 단기적으로 어 오히려 이제 반도체 물량이 나와야 이제 공정을 거칠 수 있는 후공정, 예, 이쪽 업체들에 대한 수혜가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찾아서 어, 좀 준비를 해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영전자이고요. 자, 삼영전자는 반도체와 이제 자동차 전해 콘덴서, 콘덴서를 만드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국내 대형 반도체 업체로 어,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뻔하죠. 삼성전자 아니면 SK 하이닉스죠. 자, 수익성 관점에서는 기존 가전용 전해 콘덴서 대비해서 매우 높아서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것이 핵심 성장 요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방 고객사의 수요가 견조하고요. 현재 두 개 라인에서 올해 연초 이십억 규모의 투자를 진행을 했고 또 향후에도 두 개 라인을 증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차량 내 전장 부품이 증가하고 있고요. 국내 유일의 전기차 충전 모듈이 공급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장기적 관점에서 이것이 성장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대박인 것은 순현금이 이천육백, 이천칠백육십팔억 원이라고 합니다. 시가총액이 이천억인데, 자, 시가총액을 상회하는, 예, 상한가 쳤어요. 순현금이, 예, 상회를 했고요. 그래서 이것, 이 순현금이라는 게 결론적으로는 뭐 회사가 돈이 남는 게 아니고 돈이 이만큼 벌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모멘텀이라고 볼 수 있겠고, 최근 알루미늄 가격이 상승으로 인해서 원가 부담이 단기적으로 영이, 영업이익의 감소 요인으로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물론 지금 단기적인 건 아닐 것 같고, 알루미늄이 지금 뭐 사실 이 러시아발 그리고 뭐 병목 현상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수급이 타이트해지고 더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 공급이 없어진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해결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분기, 이 분기 혹시라도 주가가 내려간다면 삼영전자는 이제 매수를 좀 들어가 봐도 괜찮지 않을까, 예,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SK입니다. SK 어제 때문에 그런지, 예, 아니면 주총 끝나고 나서 그런지 사업성들에 대한 뭐 기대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올라가고 있고, 아, 여기 나오네요. 주주 환원 정책 강화라고 되어 있, 네요. 예, 시, 매년 시총 일 퍼센트? 와, 예, 일 퍼센트를 매입하겠다라고 또 됐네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강한 반등이 좀 일어나지 않나 싶고, 네, 제가 줄창 여러분들에게 쭉 꾸준히, 아, 이렇게 가면 현대차랑 비슷한데 꾸준히 매수를 하셔야 된다, 결국에 수익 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 시기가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지 않나, 네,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차트적으로 본다면 이미 이 구간부터는 좀 깨졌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반등 치고 올라온 이 부분이 여기 타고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물론 좀 이렇게 떨어진 건 사실 제 생각 구상상은 없었지만 어쨌든 이렇게 타고 내려오실 때 꾸준히 매수를 하셨었으면 지금쯤 이제 거의 본전권에 다가왔을 거고, 이제는 기다리거나 아니면 막판에 이제 쓸어 담거나 아니면 추가적 조정이 기다릴 수 있으니 조금 더 기다려봤다가 러시아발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끝나면 그때 네, 올라가는 걸 염두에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을 또 기다리는 거니까 우리는 또 하반기까지 아직 삼 개월 더 남았으니까 한 사, 오, 육, 한 칠월까지 좀 기다려보면서 혹시라도, 어, 시장이 무너질 때 한번 들어가보는 그런 전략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갖고 계신 분들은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혹시 나셨다면. 자, 그 다음 원익머트리얼즈고, 자, 현재 최근까지 수혜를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좋았고, 네, 지금 상승폭도 균일하게 소리 소문 없이 쭉 끌어올렸습니다. 이미 저점 바닥에서, 어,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오른 것 같고요. 네, 주봉상으로도 지금 이제 전저점을, 아, 전 고점들을 이제 깨 나가기 시작하는 거고, 저기 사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면 이제 전고점이 끝나는 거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돌파할 수도 있겠다. 실적 기대감 때문에, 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이후에는 다시 떨어질 가능성도, 예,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영전자 한번 보시면, 삼영전자, 삼영전자가 삼영화학이랑 관련이 없겠죠? 변동준 사장이 있네요. 네, 뭐 그렇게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삼영전자. 네, 매수 주체가 지금 그렇게 크게 투심이 좋은 상황은 아니고 거래량도 없고, 네, 주가는 쭉 빠졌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바닥권에 지금 가깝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봉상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네요. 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기적으로 영업이익에 대한 것들 때문에 내려왔고, 이제 러시아발 우크라이나가 끝나면, 어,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조금 더 내려갈 거라고 봅니다. 일 분기 실적도 안 좋을 거기 때문에 내려가면 요때 좀 내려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 구천오백 원에서 한 칠천오백 원 사이를 잡고 들어가서 그냥 쭉 끌어올리는 대로 올라가 주면 그래도 네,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안 좋았는데 컨센서스가 일 분기 굉장히 어, 일 분기 좋네요. 네, 그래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낮네요. 음. 네, 어쨌든 자동차도 결국에는 조만간 이제 그 수급 쇼티지가 끝날 거고, 이제 삼월 끝났잖아요, 그죠? 아, 벌써 이 분기 시작됐군요, 여러분. 아니죠. 아, 오늘까지가 마감이군요. 네, 어쨌든 그럼 사월, 오월, 유월 삼 개월 남았어요. 삼 개월 끝나면 이제 반도체, 자동차 이제 수급은 이제 풀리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서의 그 수익성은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이제 자동차주로 이제 이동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번 보고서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